이거 안 되면 그거.
금지 금지.
우리는 안 해.
금지 끝날 때까지 심포 유지되네. 응. 좋았던 선거불이었어.
암수 니콜.
또 창술사 따라갈 뻔했어. 소름 돋아, 진짜.
빡지 빡지.
여기 또
S S.
이렇게 된 듯.
헤드.
학형 함수.
넣고.
야, 씨발 만화가 없다. 아, 단순선도 아니네.
주변이 베히모스의 힘에 반응하고 있군요.
뭔가 때리는 맛은 있다.
오케이.
바닥.
또 중앙으로 가겠네요.
그리고 앞에 찍겠지?
오, 좋은 기억력이셨습니다. 까먹을 뻔.
자리 자리.
어서.
나와 이거
나 여기 있으면 돼?
얼음님 여기까지 오라. 여기까지 들어오라고. 왜 본인이 자꾸 하려고 하는 거야?
아니야.
이만큼 갔잖아.
되겠지?
장술님이 먹고
잘 된 것 같은데?
파코님 저거 먹어줘요?
그 다음에 이거 내가 먹어야 돼.
먹고.
어, 장술님 이거 안 될 것 같지?
이거 내가
이거 치즈님
시정으로 못 먹지?
나이스.
예, 안 돼요. 방금 해봤어요. <laughs> 실험해봤어요.
해본 것 같더라고.
Good.
안 돼요, 안 돼요.
위험한
아픈 거, 아픈 거. 밀리는 거. 마우스 계속
마우스 드래그 해야 돼요.
이거 끝나고 곧 카운터 시간이거든요.
앞에 있지 마세요.
너무 아파.
훈령님 살려야 되겠는데?
심리님 백 쪽에 쉴드 부탁드려요.
터져.
우와. 얼음님 암수.
이게 번개만 안 맞으면 나머지는 그렇게 안 아파요.
10초도 안
와, 브레스 개 아파. 살려주세요.
저건 아프다. <laughs>
없어 없어 없어.
왼쪽 오른쪽.
우리 위에 위에.
채민님 암수.
하면 안 되고.
10화 남은.
이럴 건가요? 아니면
봐보죠.
잡자고?
될 것 같은데? 암수 이었어요.
될 듯
여기
아, 야, 양쪽도 안 돼서.
네.
없어가지고
물.
가운데 가운데 가운데.
남았어.
잠깐만요.
그럼 나 너무 아파.
오케이. 마절류예요.
양판.
아픈 거.
도망쳐.
맞으면 절대 안 돼.
자리 자리.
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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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.
야, 여기 자리 지났는데.
이쪽일까?
얼음님 여기 여기 여기.
그냥 먹어볼게요. 하나.
그냥 내가 먹고 빠질게요.
네, 그 제가 먹을게요.
네, 저 빠졌어요. 완전 빠졌어요.
그거 먹었어.
네.
이거 아니야?
어려움이 으악.
이번에 3파티 안 주죠.
네.
바람이 점점 거세지고 있어요. 조심하세요.
이거 하나 제가 미리 던져놓을게요. 아, 이거 왼쪽 날개 깨졌네.
아픈
또 그러면 왼쪽 날개 먼저 하고.
왼쪽부터?
아픈 거, 아픈 거.
절대 맞지 마.
신랑이 많고 왼쪽 날개 먼저.
됐다, 됐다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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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헤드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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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드로.
헤드로 가면 된다.
이거 곧 그 카운터 시간이 오긴 왔거든요. 혹시 눈 반짝이면 카운터예요.
네.
눈이 안 보이는데.
그러니까.
오,
와, 어떻게 줬어. 와.
개고수.
아니, 개고수인데 진짜?
좌 워로드 우워로드 미쳤다.
나만 그런 거
타겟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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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겟 있는 사람 바닥.
바닥, 바닥. 튀어.
개 아픔, 개 아픔, 개 아픔.
일단 튀어.
도망가야 돼.
아픈 거, 아픈 거.
아픈 거, 아픈 장판. 진짜.
아, 맞았다. 씨.
아, 나 이거.
안 밀리게, 안 밀리게. 어딨어? 다 밑에 있구나.
기복부.
끝났니?
미안해, 나 이거 율법 쓰면 나도 밀려서 내가 죽어가지고.
아니야.
예. 아, 이거는 버티다.
자리,
자리, 자리, 자리, 자리, 자리, 자리.
나 서 있어, 서 있어요.
나한테 왔.
Good.
오, 뒤질 뻔했다.
물약 한 번만. 한 파티.
비켜 있어. 이건 내가 먹을 거야.
드세요.
이거 먹고, 먹고,
야, 씨, 이거
예.
그다음에 내가 먹고.
예.
이상해.
좋아.
시민님 하나 마저 드셔주시고.
하나 먹었어요.
나이스.
오씨.
다음 4파티가 암수예요.
네.
이거는 잡아주고 적당히 때리면 넘어가겠네요.
<laughs> 다 기상기 없는 거 봐.
그래, 들어가.
아이씨.
나 아픈데?
야, 이거 끌려가면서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.
이거 일어나면 넘어갈 거야.
바닥 조심해요.
암수 이어져요.
맞으면 안 돼, 맞으면.
네.
180 넘어갈 듯.
어, 가만히 있네.
사건이 안.
그거잖아, 무력 중이야.
안 던져서 그랬구나.
근데 이거 그냥 내 갈 듯?
아, 안 해도 돼, 안 해도 돼 이거.
아.
아니 근데 안 그러면 피를 많이 깎아놓은 거야.
이게 피
아니, 이거 피가 차요 이거.
아니, 다 차요, 차.
아.
아, 차요?
네, 180으로 리셋될 거예요.
야, 여기 아니야. 어디 와.
아까 113 갔는데 163인가.
예.
애니치는 하나다.
50주 찼어.
심상치 않아.
양솔님 어디가?
이상가족 상봉.
안 돼. 왜 서로 중앙에서 만나는 건데 이거.
이게 창평이다.
좀만 잘하면.
이것만 잘하면.
어이, 저리 가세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땅 아래에 있던 실망이.
여기 맨 위에 거 내가 할게.
오늘 제가 치는 거 치지 마세요.
끌려갔다, 시민님.
자리 지켜, 자리 지켜.
엄청 아파요.
형님 평타로 해요. 평타라도 시간 많아. 사쇼게 평타예요.
한 번 더 쳐야 되지 않아요?
남의 거 치는 거 아니에요.
사쇼게 평타로. 그래도 시간 많아요.
얼음 저거 해줘요. 맞아. 이건 내가.
안돼, 내가 침, 내가 침.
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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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이거.
내려. 내가 발사! 제발 발사!
됐다, 됐다, 됐다.
나이스.
세게 때리지 말고. 터친 이후에 딜.
1파부터 암수.
조심, 조심.
십자.
나중에 꽤 나중에 터지.
내 손으로 끝을 내겠어.
1파 암수.
그 뒤에 백은 항상 세 번이에요. 네, 이제 뒤에 한 번, 예, 뒤에 세 명.
이거 무조건 헤드가 안전이야 저거 그냥.
예, 세 번,
그냥 무조건 헤드.
이상기 학교. 아이고, 써버렸어.
1파 암수 이겼어.
아하. 저기 심님 help.
내가 해놨어. 내가 해놨어.
아우, 난 살았어. 난 살았어. 물약을 맛있게 먹었어.
세 번, 세 번, 세 번.
카운터.
카운터.
카운터, 카운터, 카운터.
믿는다.
믿어.
홀리만 믿으라고.
믿어.
어 예.
내가 못 쳤어.
찍는 거 조심.
미리 장전해놨는데 못 쳤어.
찍고
시간, 시간.
이게
기자.
나중에 더 꽤 나중에.
1파 암수 끝났나?
지금 뭐예요?
어.
아, 내가 던졌어, 2파.
대박딜.
헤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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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드.
헤드 헤드.
오케이.
난 내가 암수 이을 거고.
안 잡아도 딜 들어가는 거 봐.
홀은 한 줄.
조금만 집중하자.
이거 꼬리 좌우에 꼬리 좌우.
딜 남네.
네, 남아요, 진짜. 뒤에 세 번.
얼음님 암수.
뒤에 세 번.
이거 진짜 헤드에 있으면 진짜 절대 안 맞아 저거.
아까 내내 잡았겠다.
무조건.
이거 뒤에. 응. 됐다.
나이스.
오, 나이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우리는 서폿 맨 나올까?
만창
서포트?
서포 셋. 블레 하나?
나오지 않을까?
블레이드 잔열 서포 3명.
아, 우리 차방님도 있어. 우리 차방님.